네, 휴대용 카피루타기를 이용해서 PVC 창호 이렇게 손잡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무런 작업이 없는 PVC 창호에 홈을 파서 이 손잡이를 가공을 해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래 지그가 있어요. 이 지그를 카피루타기가 카피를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전용 지그를 하나 따로 저희가 이 레이저 가공을 해서 가공한 다음에 이 홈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이 손잡이를 박아 넣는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기본 세팅은 저희가 다 해놓은 상태인데 항상 팔테는 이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한번 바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자재를 clamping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똑같은 형상을 카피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손잡이 자재를 이렇게 어떤 타격을 해서 이렇게 넣으면 빠지질 않습니다. 가끔 안쪽에 실리콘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본드 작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 흔들림이 없이 지금 결착이 잘 되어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PVC 창호의 손잡이 작업 잠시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